일과 복습도 잘하신 여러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일과에서 성경의 저자는 하나님이시며 성경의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영원한 생명으로의 구원이 있음을 알리는 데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죠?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영생의 구원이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 꼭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러한 목적 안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인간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화 한 장면을 함께 보도록 하겠는데, 기차가 들어오면 다리를 내리고 배가 들어오면 다리를 올리는 기계를 조작하는 일을 한 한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그에게 사랑하는 어린 외아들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가족들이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 다리의 이름은 체코어로 모스트라고 표현하죠. 도개교라고 큰 배가 밑으로 지나갈 수 있도록 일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 바로 앞 역에서 기차가 출발했다는 연락을 받고 기계를 돌려서 세워진 다리를 내리기 시작합니다. 기차가 지나가기 위해서. 그런데 갑자기 사랑하는 아들의 울부짖는 비명소리가 이 아버지한테 들립니다. 왜? 도시락을 가지고 오던 아들이 그만 실수로 옷이 기계에 끼어들고 그 끼어듦으로 인해서 비명을 지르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아버지는 황급히 아들을 구하려고 급히 내려가 보지만 애써보지만 기계를 세울 수가 없습니다. 이 순간 아버지는 큰 결단을 해야만 했죠. 아들을 구하자면 기계를 중단시켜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기차가 강물로 빠지게 됩니다. 기차 사람들이 무사히 보내지자면 기계에 빨리 들어가는 아들을 죽일 수밖에 없습니다. 만일 여러분이라면 어떤 결정을 과연 하실까요? 아버지는 피 흘리며 죽어가는 아들을 외면하고 수많은 기차에 탄 사람들을 살리기로 작정하고 기계를 올리게 됩니다. 아들을 희생시키는 대가로 아버지 결정으로 수많은 생명들은 새 삶을 살 수가 있겠죠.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게 하심으로써 인간의 영혼을 구원하기로 작정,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셨다는 것이죠. 로마서 8장 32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베드로전서 2장 24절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은 이렇게 또 말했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고 예수님을 표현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예화를 통해서 어떤 마음이 여러분들에게 남았습니까? 하나님은 죄로 말미암아 영원한 멸망에 빠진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그 예수님, 아들이신 그 예수님께 짊어지게 하셔서 십자가에 죽게끔 하셨어요. 독생자이신 예수님의 그 희생으로 말미암아 많은 수많은 인류의 생명을 살리고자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있었다는 것이죠. 자, 이제 오늘 말씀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누구를 주셨습니까? 두 번째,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의 뭐를 예수님께서 담당하셨다고 그랬죠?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은 무엇 무엇을 십자가에서 희생시킴으로써 인간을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뜻을 우리에게 보여줬습니다. 문제답을 카톡으로 보내주십시오. 주일날 뵙겠습니다.
Jo, jasně. Už ho vidím, ten tvůj samovar. Jo? Ahoj.
라디오!
라디오!
내 눈물로 말할 수 있죠. 그분의 사랑 이야기, 모진 고통 그 아픔 참아내신 세상을 만드신 분, 십자가에서 베푸신 섬김이 나에게 생명을 주셨네. 가장 낮은 모습으로 주신 사랑 나 어찌 갚을 수 있죠. 생명을 내어주신 그의 사랑이 나의 눈물을 이게 하는 거죠. 나를 살리려고 지신 십자가 그 섬김 그의 희생이 나 이제 주를 위해 살래요. 내 생명 아낌없이 드릴 수 있죠. 영원한 생명의 십자가 나 그 길을 가리. 십자가의 섬김을 목숨 다해 말할 수 있는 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지셨음을 내 눈물이 말하죠. 생명을 내어주신 그의 사랑이 나의 눈물을 흘리게 하는 거죠. 나를 살리려고 지신 십자가 그 섬김 그의 희생이 나 이제 주를 위해 살래요. 내 생명 아낌없이 드릴 수 있죠. 영원한 생명의 십자가 나 그 길을 가리.